지난 칠월 일일 유명 배우 김수현이 인스타그램에 올린 사진 사 장 중 삼 장을 급히 삭제해 온라인상에서 물의를 빚었다. 이러한 움직임은 즉시 팬들과 네티즌들, 특히 배우 김지원과의 관계를 예의주시하던 이들로부터 많은 추측과 질문을 불러일으켰다. 사진의 빠른 삭제, 즉 비트삭, 빗삭은 많은 사람들이 이러한 조치 뒤에 특별한 이유가 있다고 믿게 만들었습니다. 삭제된 사진은 김수현이 김지원과 관련된 무언가를 숨기려 했다는 의혹을 불러일으켰다. 일부 네티즌들은 삭제된 사진 속 김수현의 포즈와 의상에 앞서 김지원이 에스엔에스에 올린 사진과 유사점이 많다는 사실을 발견했다. 두 사람 모두 검은색 옷을 입고 비슷한 몸짓을 하고 있어 두 사람의 열애설이 더욱 의심됐다. 김수현과 김지원은 티비엔 드라마 눈물의 여왕에서 함께 호흡을 맞추며 남다른 호흡을 자랑했다. 이 시리즈는 최종 시청률 이십사 점 구 퍼센트를 기록하며 유례없는 인기를 얻으며 올해 최고 인기 드라마 중 하나로 자리매김했다. 눈물의 여왕의 성공은 탄탄한 구성뿐만 아니라 김수현과 김지원의 뛰어난 연기에서도 비롯됐다. 두 사람의 관계에 대한 의혹은 인스타그램 사진에서 끝나지 않는다. 앞서 김수현은 촬영장에서 김지원을 향한 배려심 넘치는 모습을 보여 많은 이들에게 두 사람의 관계가 단순한 동료 이상의 관계라는 인식을 심어준 바 있다. 영티갤러리에 따르면 김수현은 김지원과 밥을 먹지 않을 때 함께 산책하는 것부터 항상 옆에서 어려움을 함께 나누는 것까지 각별한 배려를 하고 있다고 밝혔다. 김수현과 김지원 양측 소속사 모두 이번 루머에 대해 공식적인 입장을 밝히지 않은 가운데 대중의 관심과 추측은 계속 높아지고 있다. 그들의 이미지, 행동, 몸짓은 모두 면밀히 조사되어 포럼과 소셜 네트워크에서 데이트 소문이 뜨거운 주제가 됩니다. 김수현과 김지원의 열애설이 퍼지는 가운데 대중은 그들의 일거수일투족에 대해 이야기하고 따라가는 것을 멈출 수 없었다. 이 두 스타의 모든 사진, 소셜 네트워크의 모든 상태 표시들은 관심의 초점이 되며 면밀히 조사됩니다. 팬들의 호기심과 희망은 한국 영화를 사랑하는 커뮤니티에 활기차고 긴장된 분위기를 조성해왔습니다. 김수현은 지난 칠월 이일 인스타그램에서 사진 삼 장을 삭제한 지 하루 만에 새로운 사진 이 장을 게재했다. 공개된 사진 속 김수현은 두 손을 꼭 쥔 채 손가락에 반짝이는 반지를 끼고 생각에 잠긴 표정을 짓고 있다. 특이한 점은 그가 올린 사진이 눈물의 여왕 속 백현우와 홍해인의 결혼 기념일과 겹쳤다는 점이다. 이러한 우연의 일치는 팬들을 열광하게 만들었고 그의 행동에 담긴 의미에 대해 많은 궁금증을 불러일으켰다. 김지원 역시 눈길을 끈다. 그녀는 칠월 육일 자신의 에스엔에스에 눈물의 여왕 촬영장 사진 몇 장과 함께 감사 인사를 올렸다. 공개된 사진 중 하나는 웨딩드레스를 입고 수족관에 서서 물고기를 바라보는 모습으로 영화 속 감동적이고 로맨틱한 장면이다. 이러한 이미지는 영화 속 달달한 순간을 연상시키는 것은 물론 두 사람의 실제 관계에 대한 궁금증을 증폭시킨다.
대중은 물론 언론도 이런 소문을 무시할 수는 없다. 김수현과 김지원의 행동에서 어떤 징후와 단서를 해독하려는 수많은 기사와 분석, 추측이 쏟아져 나왔다. 이 기사는 그들의 관계에 대한 이론을 제공할 뿐만 아니라 이러한 소문이 두 스타의 경력과 이미지에 미치는 영향에 대해서도 논의합니다. 반면 연예계 관계자들은 침묵할 수 없다. 눈물의 여왕의 김수현, 김지원과 함께 출연한 아역 배우 양해봄의 부모가 에스엔에스를 통해 김수현, 김지원이 각별한 관심과 관심을 드러냈다. 해봄을 위해서 김수현과 김지원은 해봄에게 우산과 부채를 선물했고 항상 그의 옆에서 해봄을 지켜주고 보호해줬다고 한다. 비록 작지만 감동이 가득한 이 이야기들은 김수현과 김지원에 대한 대중의 사랑과 존경심을 더욱 키워왔다. 그들은 스크린 속 스타일뿐만 아니라 남을 배려하는 따뜻한 마음과 진심을 지닌 사람들이기도 하다. 대중은 두 사람의 아름답고 진실된 사랑을 보고 싶어 하기 때문에 열애설은 더욱 매력적이다. 대중과 언론의 관심에도 불구하고 김수현과 김지원은 열애설에 대해 침묵을 지켰다. 이들의 침묵은 팬들의 궁금증과 추측을 증폭시킬 뿐이다. 소속사 역시 공식적인 입장을 내놓지 않아 대중은 작은 단서부터 스스로 답을 찾게 됐다. 일부 네티즌들은 두 사람의 사진과 에스엔에스 게시물을 통해 이론을 세우고 세세한 부분까지 분석했다. 김수현과 김지원이 비슷한 시간과 장소의 게시물을 자주 올리는 것을 발견해 두 사람이 사적인 순간을 공유하고 있지 않을까 하는 의혹이 제기됐다. 두 사람의 사진은 같은 장소에서 촬영됐지만 함께 등장하지 않아 두 사람의 열애를 비공개로 하려는 의도가 담긴 것으로 보인다. 일부 팬들은 두 사람이 선글라스, 모자, 액세서리 등 동일한 아이템을 자주 사용하는 것으로 파악하기도 했다. 비록 명확한 증거는 없지만 이러한 작은 세부 사항은 대중들에게 그들 사이에 특별한 연관성이 있다고 믿게 만들기에 충분합니다. 의혹을 불러일으킨 또 다른 사건은 눈물의 여왕, 종영 후 김지원이 인터뷰에 참여한 일화다. 인터뷰에서 드라마 종영 소감에 대해 묻자 김수현에게 깊은 고마움을 표했다. 그녀는 김수현이 좋은 상대 배우일 뿐만 아니라 믿고 의지할 수 있는 친구라고 말했다. 비록 직접적인 확인은 아니었지만 그녀의 말에는 팬들이 두 사람 사이에 더 깊은 관계에 대해 생각하지 않을 수 없을 만큼 많은 사랑과 감사가 담겨 있었습니다. 한편 김수현은 김지원에게도 여러 차례 남다른 관심을 드러냈다. 팬미팅에서 활동 중 가장 기억에 남는 추억을 묻는 질문에 그는 눈물의 여왕 촬영 당시를 이야기하며 특히 김지원과의 인연을 강조했다. 그는 그녀와 함께 일하면서 많은 기쁨과 영감을 얻었다고 말했습니다. 직접적으로 인정하지는 않지만 서로에 대해 이야기하고 함께 행동하는 모습에서 두 사람이 서로를 향한 배려와 애정이 고스란히 드러난다.
이는 팬들의 강력한 지지를 불러일으켰다. 김수현과 김지원이 스크린뿐만 아니라 현실에서도 실제 커플이 될 것이라는 기대감이 커지기 시작했다. 두 사람의 팬 커뮤니티에서는 두 사람이 함께 행복해지는 모습을 보고 싶다는 응원과 염원을 끊임없이 표명했다. 그들의 사랑이 곧 공개되길 바라는 축복과 희망으로 긍정적인 댓글이 소셜 네트워크 사이트에 넘쳐났습니다. 일부 팬들은 두 사람을 지지하는 팬페이지와 그룹을 만들어 김수현과 김지원의 아름다운 순간과 이야기를 공유하기도 했다. 대중의 소문과 끊임없는 관심 속에서도 김수현과 김지원은 프로페셔널하고 성실하게 활동을 이어갔다. 새로운 프로젝트에 참여하고 중요한 행사에 출연하며 팬들과 좋은 관계를 유지하고 있다. 비록 두 사람의 관계에 대해 공식적인 언급은 없었지만 두 사람의 서로에 대한 사랑과 관심은 부인할 수 없습니다. 김수현은 눈물의 여왕, 흥행에 이어 새 영화 남자 주인공으로 출연 계약을 체결했다. 그는 연기 분야에서 계속해서 자신의 재능과 헌신을 입증하고 있습니다. 그는 인터뷰나 팬들과의 만남에서 늘 프로페셔널한 면모와 작품에 대한 애정을 드러냈다. 하지만 그는 김지원과 관련된 질문에 대해서는 능숙하게 언급을 번번이 피해 대중의 궁금증을 더욱 증폭시켰다. 김지원 역시 새로운 작품으로 바쁜 나날을 보내고 있다. 그녀는 또 다른 티비 시리즈 출연 계약을 체결했으며 앞으로도 그녀의 재능과 아름다움으로 시청자들을 매료시킬 것을 약속했습니다. 늘 밝은 미소와 자신감 넘치는 모습으로 등장하지만 사생활에 대한 자세한 내용은 비밀로 하고 있다. 이는 그녀를 둘러싼 음모와 미스터리를 더욱 가중시킬 뿐입니다. 대중과 팬들은 이들 커플의 앞날에 대해 끊임없이 질문을 던지고 있다. 김수현과 김지원이 실제로 사귀는 걸까요? 그렇다면 두 사람의 열애는 언제 공개될까요? 이러한 질문에 대한 답은 여전히 남아있지만 그렇다고 해서 팬들이 이들에 대해 갖고 있는 지지와 애정이 줄어들지는 않습니다. 일부 낙관적인 팬들은 두 사람이 대중과 언론의 압력으로부터 그들의 관계를 보호하기 위해 침묵을 지켰다고 믿습니다. 언젠가는 김수현과 김지원이 사랑을 고백해 영화 속에서나 현실에서도 완벽한 커플이 되기를 바라고 있다. 이들 팬들은 끊임없이 축복을 보내며 그들의 사랑이 지속되고 강해지기를 바란다. 반면 경력과 사생활을 모두 보호하려면 개인적인 관계를 비공개로 유지하는 것이 필요하다고 믿는 팬들도 있습니다. 이들은 김수현과 김지원의 결정을 존중하며 어떤 일이 있어도 그들을 지지할 준비가 돼 있다. 이들 팬들은 인연이 있든 없든 김수현과 김지원 모두 재능있고 존경할 만한 스타라고 믿고 있다. 김수현과 김지원의 관계에 대한 진실이 무엇이든 팬들의 관심과 응원이 한국 연예계의 한 현상을 일으켰다는 점은 부인할 수 없다. 이 커플은 실력과 외모는 물론 서로를 향한 달달한 호흡과 애정으로 눈길을 끈다. 김수현과 김지원의 앞날은 아직 알 수 없지만 팬들은 이들의 커리어와 삶의 모든 발걸음을 계속해서 지켜보고 지지할 것이라는 것은 확실하다. 열애 선언 여부와 관계없이 대중의 사랑과 응원은 두 사람이 계속해서 빛날 수 있도록 늘 큰 힘이 되어줄 것이다.
영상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 우리 여자 마음에 드나요? 댓글 섹션에서 의견을 공유해주세요. 나는 당신의 생각을 듣고 기쁘게 생각합니다. 그리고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좋아요 버튼을 눌러주세요. 아직 가입하지 않으셨다면 좋습니다. 구독 버튼을 눌러주시면 도움이 됩니다. 여러분의 지지와 관심은 저에게 큰 도움이 됩니다. 앞으로도 더욱 재미있고 유익한 콘텐츠를 제공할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다음 영상에도 많은 사랑과 관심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